원목사와 성경읽기 사무엘상 8장입니다. 오늘도 함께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무엘상 8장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8장은 사울이 백성이 왕을 요구하다 이렇게 소제목으로 출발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아버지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하니라. 자, 이제 사무엘도 나이가 많아서 이제 죽을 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 뒤에 그 두 아들을 사사로 세웠어요. 근데 문제는, 그렇죠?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입니까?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 즉 사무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합니다. 이게 참 어떤 문제입니까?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큰 아픔이 무엇일까요? 엘리 대제사장과 홉니와 비느하스 두 아들의 아주 비참한 말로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참 놀라운 주의 은혜 가운데 정말 사무엘은 잘 이 사사의 역할을 해왔지만 사무엘이 늙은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사무엘의 두 아들이 아버지 행위를 좀 따랐으면 좋겠는데 아버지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기들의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합니다. 그럴 때 어떤 느낌이 왔을까요? 이거 엘리 가족 아니야? 엘리의 두 아들 같은 그런, 여러분 이게 얼마, 왜? 그걸 정확히 본 거거든요. 왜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을 하나님 오신 자로 세운 자로 그렇게 따라왔습니까? 사무엘의 진실성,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 근데 안타깝게도 이 사무엘의 두 아들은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합니다. 어쩌면 이들이 두 아들의 그 모든 모습을 보고 엘리의 홉니와 비느하스의 두 아들의 모습을 오버랩했는지 모르죠. 아, 이거 이러다 큰일 나겠다. 이러다 우리 큰 망하겠다. 이런 느낌이었을지 모릅니다. 또 한 가지 참 중요한 것은 여러분, 그 천하의 사무엘 같은 그런 사람도 자식의 문제만큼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 이게 또 한 가지 우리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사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참 자신의 그 당대 목회, 당대의 사역, 영적인 부분에 정말 탁월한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자식의 문제가 참 많이 발목 잡아서 그의 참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그런 모습들을 훼손시키는 일들이 사실 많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의 탄식의 아픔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자식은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정말 자식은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우리가 사무엘의 이 두 아들을 보면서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정 속에 있어야 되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죠. 정말 우리가 사역엔 집중하면서도 가정을 잃어버린 사람이 우리의 믿음의 앞선 세대 또 우리 세대 속에도 많이 있거든요. 사실 사역과 가정을 조화시키는 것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저도 목사지만은 사역을 집중하다 보면은 내 가정의 자녀들의 돌봄을 너무 소홀히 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사실 제가 지금 이게 우리 다윗도 같이 한번 10년 살아보고 또 외손녀인 소망이도 지금 같이 살면서 저에게는 내가 우리 자녀를 이렇게 길러본 적이 있는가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어요. 거의 모든 양육을 우리 어머니한테 맡겼거든요. 심지어는 우리 아이들은 아빠랑 엄마는 잡은 적도 거의 없고 어머니 품에서, 할머니 품에서 많이 크고 많이 잤어요. 애들이 오면 놀이터 데려가는 건 우리 어머니 몫이었고, 애들이 자전거를 탈 때 그 뒤를 밀어주면서 그걸 끌면서 언덕길을 걸는 것도 저희 어머니 몫. 그러니까 사실은 저도 목회하면서도 우리 아이들한테 참 그 마음이 비친 마음이 있습니다. 저는 얼마만큼 아버지로 했을까? 저는 우리 아들, 딸하고 제 35년 넘는 목회 생활 속에서 가족여행, 그것도 우리끼리 간 것도 아니고 제 친구 김정현 목사의 가족과 딱 한 번 가족여행이라는 것은 우리 아들 초등학생 때, 그쪽에 초등학생 때 영월에 가서 한 2박 3일, 3박 4일 지낸 텐트 치고 그거 하나밖에 없거든요. 제 기억에는 우리 아들 유치원 졸업하는 그 기억, 우리 딸 5학년 때인가 다리가 다쳐서 부러져서 그 기부스 하면서 내가 초등학교 한 달 정도를 이렇게 차를 태워줬던 그런 기억들. 물론 제가 우리 아이들 뒤늦게나마 정말 학생 뭐 고등학교 이때는 정말 매일같이 차를 태우고 데리고 오죠. 그렇지만 그건 좀 이제 목회가 어느 정도 숨통이 트일 때였고, 정말 처음에 개척하면서 막 허덕이면서 막 그냥 어떻든 막 할 때는요, 뭐 봄 대심방 하면 한 3, 4, 3개월 정도, 가을 대심방 하면 3, 4개월, 그러니까 1년에 6개월 정도는 그냥 저녁마다 대심방 하는 그런 시간들을 보냈기 때문에 정말 아이들 참 많이 돌보지 못했는데 그래도 주님의 은혜죠. 정말. 근데 많은 목회자들이 이렇게 목회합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은 왜 목사님 아들이 저래? 왜 목사님 딸이 저래? 그러는데 아니에요. 사실 목회 전념하다 보면은 목사님 마음속에는 가정에 대한 부분을 돌볼 수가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목사는 24시간 살고 있잖아요. 특히 설교가 좀 많습니까? 심방이 좀 많습니까? 어느 정도 다 되면 이제 부교역자들이 알아서 하지만 그거를 만들어 갈 때까지의 그 10년, 20년의 가장 아이들이 엄마 아빠의 필요한 시대는 사실 주의 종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것을 놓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이 저도 마찬가지지만 정말 자식들이 잘 커가는 것이 주의 은혜다. 정말 이것을 생각해 봅니다. 자, 또 우리 그 다음 단락 한번 볼까요? 4절 이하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모든 나라와 같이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줘 우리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들을 때 넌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그렇습니다. 이들이 이제 왕을 요구하는데, 그렇죠? 이들에게 있는 관점 속에 왜 하나님이 왕을 요구하는 게 없어요? 왜 하나님의 계획 속에는 왕이 없었을까요? 아니에요. 한 나라에 왕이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 속에, 구원의 계획 속에 이 왕정 국가라는 것이 있거든요. 근데 이들의 말의 의미가, 그렇죠, 하나님 마음속에 아프신 거예요. 다시 한번 어떤 말을 했는가? 뭐라고 말합니까? 제가 좀 파란 걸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에게 왕을 세워줘서, 그러니까 어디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를 버리는 게 아니야. 나를 버려서 자기 왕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왕을 세워달라 할 때 전제가 뭡니까? 다른 나라, 다른 모든 나라와 같이 왕을 세워주어서. 근데 그 왕의 의미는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이 왕이 아니신 의미잖아요. 여러분, 모든 이방의 나라 왕이 있죠. 왕정 국가니까. 근데 하나님이 왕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가슴 속에는 영원히 이스라엘 모든 민족의 영원한 왕이 되기를 원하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 되기를 영원토록 우리의 영원한 왕이 되기를 지금도 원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나라와 우리도 왕을 세워달라는 겁니다. 즉 신정국가를 말하고 그냥 왕정국가, 일반 모든 나라가 하는 것처럼 우리 왕정국가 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이 말의 의미가 하나님 마음에는 섭섭하신 거예요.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낼 때 내가 영원토록 너희의 왕 되고 싶어서 너희를 내 백성 만들고 내 나라 만들고 위해서 이끌어 왔는데 너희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왕정 국가보다 저 세상의 나라가 있다. 이것이 아버지 마음에 좀 안타까우시고 섭섭하신 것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이 왕이십니까? 참 중요하죠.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내 인생의 영원한 나의 왕이십니까? 예수 우리 왕이요. 참, 여러분, 이것이 정말 여러분이 일생의 일평생에 하나님 향한 뚜렷한 일편단심의 고백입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하신 다음에 그분은 나의 왕 되기를 원하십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얼만큼 위대하신지 놀라우신지 얼만큼 복스러운지를 증거하고 싶으십니다. 하나님의 왕되어 통치하는 그 하나님 나라가 얼만큼 아름다운지를 놀라운지를 정말 보여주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근데 이스라엘이 그만 그 마음에 찬물을 슬쩍 끼얹는 거죠. 하긴 타당한 이유는 있어요. 왜? 다른 나라처럼 왕 세우고 싶은 것은 당신 아들들이 당신의 일을 따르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그 다음 단락을 한번 읽어볼까요? 10절에 보니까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아들들을 천부장과 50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 딸들을 데려다가 향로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걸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 곡식과 포도의 소산의 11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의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그들이 양떼 10분의 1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 너희들 너희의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실 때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참 왕을 세울 때 이 왕의 제도가 어떤 것인가를 우리는 한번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한번 요거를 좀 그림을 좀 보겠습니다.
자, 이 사무엘 8장은 뭐라고요? 왕을 세워주세요. 사무엘 8장 탁 나면 왕을 세워주세요. 그러면서, 그쵸, 사람들이 이렇게 왔습니다. 우리에게 왕을 좀 필요합니다. 왕을 좀 뽑아주세요. 왜? 지금 당신의 두 아들을 보니까 <laughs> 당신 같지 않습니다. 왕을 세워주세요. 그리고 왔을 때 하나님이 왕의 제도가 어떤 것인가를 말해주는 겁니다. 너희가 세울 왕 좋다. 근데 그 왕의 제도를 내가 말을 해줄게. 이 말을 잘 듣고 너희 요구하는 것 타당한지를 한번 생각해 봐라. 자, 첫 번째로, 그렇죠? 왕이 자녀들을 징집해 갈 것이다. 우리 8장 11절 12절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이 이러하니 그가 너희 아들을 데려다가 징집해 가는 거죠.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고, 그러니까 병거 갈 때 말 갈 때 그 말을 따르면서 따라가게 하고 그들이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다. 왕을 보호한 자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 아들들을 천부장과 50번을 삼을 것이다. 그래서 자기 밭 가게 하고 자기 추수하게 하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를 만들게 하시다. 그러니까 징집해 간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너희 딸들도 데려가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다. 그래도 괜찮니? 여러분, 첫 번째로 뭐라 한다고요? 왕을 만들면 그 왕이 너희 자녀들을 징집이란 말 알죠? 우리가 군대, 국가가 징집하잖아. 일로 와, 군대로 와. 그렇죠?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왕이 나라를 세울 때 자기 밑에 백성들이, 부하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 와. 그래서 내 군사가 돼. 내가 갈 때 너 같이 나가야 돼. 그러니까 인간 왕의 보호를 위해서, 왕을 호위하기 위해서, 왕을 따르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게 다 징집. 그러니까 천부장, 50부장 다 멋있는 것 같지만 다 왕을 위한 거 아닙니까? 그 당시에 왕의 제도가 그렇게 될 것이다. 너희 아들들을 징집하다가 다 그렇게 할 거야. 괜찮니? 너희 딸들은 또 다 데려다가, 왕이 산해진미를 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향로를 만들어야지, 음식을 만들어야지, 모든 거 다 하는데 너희 딸들을 그렇게 징집해다가 부려먹을 것이다. 괜찮니? 괜찮으면 왕 만들어도 좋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그거를 말씀해 주는 거예요. 왕이 제도가 되면 첫 번째요. 너희 자녀들을 다 징집해 갈 거야. 괜찮니?
두 번째로 어떻게 했을까요? 자, 왕이 되면은 너희 소유를 징집해 갈 거야. 징수해 갈 거야. 그래서 14절 이하에 보니까 그가 너희 또 너희 밭과 감람나무 포도원과 감람원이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 신하들에게 줄 것이다. 그러니까 세금 걷어간다는 거죠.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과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 관리와 신하들에게 줄 것이다. 너희 양떼의 10분의 1을 거두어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다. 두 번째는 뭐라고요? 너희가 세금 바쳐야 돼. 그러니까 왕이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왕이 되면은 왕은 자신의 왕국을 건설하고 뽀대게 왕이 살아야 되잖아. 그러기 위해서 뭡니까? 너희들의 모든 것들을 빼앗아갈 거야. 세금이라는 명목으로. 그렇죠. 나라가 그냥 세워집니까? 세금 내야 되죠. 그러니까 소유에서도 떼어내고 가정에서도 떼어내고 계속 그것이 왕의, 그래서 그 세금을 걷어서 뭡니까? 왕이 자기 신하, 자기를 따르고 자기를 충성스럽게 하고 자기 앞에 정말 신하는 그 사람들에게 너희가 낸 세금 가지고 다 그렇게 논아준다는 거예요. 너 왕에게도 십일조 바쳐야 된다. 너 그런 왕의 제도를 하고 싶어? 이렇게 묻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한 나라가 세워진다. 그냥 세워지겠습니까? 그렇죠. 이런 왕의 제도가 있다. 근데 하나님이 만약에 왕이 되시면, 물론 하나님 앞에 십일조 떼어내야 되죠. 근데 그 십일조는 레위인들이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을 대신해서 너희를 대신해서 온전히 섬기는 레위인들이 대장과 제사장들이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섬겨주는 것이고, 하나님은 정말 자녀를 부려먹지 않잖아요. 삶을 보장해주고 축복해주고 먹을 걸 주고 다 모든 날씨들을 맞춰줘서 농사를 지게 만들고 하는 것인데, 왕의 제도는 너희 아들과 딸들은 왕을 섬기도록 밑에서 시종 들어야 되고 종 노릇해야 되고, 너희의 모든 소유는 왕과 왕의 신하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또 빼앗기는 것이 그게 왕의 제도야. 그런데도 괜찮니? 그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그렇죠? 또 뭐라고 말씀합니까? 오늘 8장 16절이니까 왕이 너희 노동력을 착취해 갈 것이다. 죄송합니다. 사무엘상 8장 16절을 보니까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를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다. 그리고 괜찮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 너희가 다른 나라처럼 왕을 세울 때 그 왕의 제도가 이러한데 그걸 사무엘을 통해서 가르쳐 주는 겁니다. 즉 무엇을 말씀입니까? 너희가 보기에는 참 뽀대나고 좋고 보이지. 그리고 거기에 얻을 수 있는 유익이 많다고 생각하지. 근데 얻을 수 있는 유익뿐 아니라 그 왕의 제도를 너희가 부담해야 될 많은 부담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뿐이 아니죠. 만약에 그 왕이 아주 악함에서 폭정을 할 때 너희가 부르짖어도 내가 응답하지 않는다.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성경의 나머지 부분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과 같이 되어서 우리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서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 사무엘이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으라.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여러분, 잠깐만, 이들은 어떤 정도까지 올라왔습니까? 물론 왕을 세워달라는 타당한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사무엘의 두 아들이 사무엘 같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우리를 다스리기는 싫다. 이제는 한번 엘리 두 아들 때문에 혼나봤으니까. 그래서 정말 근사한 왕 하나를 세워야 된다, 세워져야 되는데 이들이 자꾸 비교하는 비교가 뭘까요? 다른 나라와 같이. 여러분, 아니, 우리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만들고 싶은 나라가 다른 나라와 같이라면은 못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당신 나라를 만드셨습니까? 다른 나라와 같이는 결국 인간은 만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이 만들고 싶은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 나라의 기준이 아닙니다. 근데 지금 계속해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뭐를 요구하는 것입니까? 다른 나라와 같이 왕을 우리에게 주세요. 다른 나라와 같이 왕이 있는 나라를 좀 만들어주세요. 그 왕이 우리 앞에 나가 싸움하고 우리를 지도하고 다스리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누가 싸움했어요? 하나님이 싸우셨어요. 인간이 싸움한 나라를 하나님이 다 이기셨는데 이제 돌아와서 이들의 관점입니까? 하나님 나라 말고요. 하나님 왕 되는 거 말고요. 그냥 다른 나라와 같이만 만들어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참 답답한 경지가 바로 여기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세상과 똑같으려고 예수 믿습니까? 그러니까 세상과 똑같이 돈도 벌고 성공도 하고 잘도 잘 되고 건강하고 뭐 이런 그러니까 세상의 기준을 다 만족시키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거라면 오늘 이들이 말하는 말과 똑같은 것입니다. 다른 나라와 같이 우리도 왕을 세워주세요. 예수 믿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의 왕 되심, 하나님이 내 아버지 되심, 내가 하나님의 위대한 자녀의 권세를 가진 하나님의 자녀가 됨, 그리고 하나님이 통치한 나라, 하나님이 다스린 나라, 그 영광의 나라의 축복을 받는 것, 그 하나님이 하신 나라의 멋짐을 보는 것, 그것이 믿음 생활입니다. 우리는 예수 믿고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되려고 예수 믿는 것이 아니라 이 생에 다시는 없는 그런 탁월한 하나님의 용사로, 하나님의 자녀로, 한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갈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예수 믿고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 정도의 수준으로 살려는 예수 믿음입니까? 아니면 정말 이 세상에 없는 하나님이 내 왕 되시고 나의 아버지 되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 가지고 이 땅을 하나님이 통치하는 위대한 나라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은 그 믿음의 거룩한 소망이 있습니까? 원목사와 성경 읽기 사무엘상 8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